이거 두 방이죠, 주인분? 두 방이면 차라리 크리 넣을까, 여러분들? 나는 뭔가 크리 넣어야 될 것 같아, 주인분. 나는 이거 뭔가 복구 넣어야 될 것 같아, 주인분. 이거 주인분 재물 얼마 써도 되나, 혹시 주인분? 30원만 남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주인분. 알겠습니다. 주인분 30원만 제가 남겨드릴게요, 주인분. 주인분 요 인생 강화까지는 아니고 약간 인생 강화, 약간 인생 강화. 맞죠, 여러분들? 약간 인생 강화. 약간 인생 강화. 약간. 자, 첫 번째 일단 페페레나 하나. 팀이 없다고? 아, 30원 남았잖아. 아, 30억이 안 남았으면 모르는데 30원 남았기 때문에 좋아. 3복. 여기서 크리 넘버래요. 30억을 뭐하냐고. 35 팀 할 수도 있죠. 제발 1카부터 그 제작한 건가요, 혹시 주분? 1카부터? 블라인드는 제가 채팅을 많이 쳐가지고 채팅을 좀 많이 입력해가지고 여기서 중간에 갑자기 페페레나 가버려. 중간에 차라리 이게 붙어라. 차라리 이게 붙어. 저는 차라리 이게 붙는 게 좋아요. 차라리. 원래 왔다 갔다 해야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재물 너무 체크하지 말고 약간 왔다 갔다. 아, 페페레나 이거. 오케이. 좋아. 여기서 페페레나 이거 붙으면 솔직히 진짜 오늘 접어야 됩니다. 오케이. 약간 이거 메인인 척. 약간 메인인 척. 약간 메인인 척. 약간 메인인 척. 약간 이거 붙어야 됩니다. But! 어우! 강화 오지가 안 됩니다. 이때 왔습니다. 이제 1복! 1복! 진짜 왔어요, 여러분들. 마레즈. 주인분의 인생 강화 아닌 약간 50% 인생 강화. 50% 인생 강화, 50%. 일단 첫 번째는 제발 아무 생각 없이 갈게요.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거죠. 저는 이 금카가 붙는 법을 알아요, 여러분들. 나는 금카 붙는 법을 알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주인분, 이것쯤이면 가볍게 가져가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Very good. 아, 뭐 1일 1금쯤이야 뭐, 여러분들. 아, 나 이거 좀 이런 거 쉬운 거 아닌가, 여러분들?